네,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예수님의 긍휼과 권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회당에서 유대인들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 후에 베드로와 안드레의 집을 방문하게 되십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인해서 병을 앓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곳을 방문하시면서 그 여자의 병을 고쳐주시는 그 내용을 시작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 이십구 절, 삼십구 절 말씀을 쭉 보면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고 또 예수님께서 핵심적으로 하셨던 그 사역의 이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죠. 첫 번째는 각종 질병을 고치시는 예수님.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귀신 들린 사람들을 사람들이 데리고 왔을 때마다 그 악한 영들과 귀신을 내어 쫓으시는 주님의 그런 사역을 또 우리는 보게 되죠. 또 마지막 세 번째는 병고침과 귀신을 내쫓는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또 가르쳐 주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의 핵심적인 예수님의 사역과 이 섬김을 통해서 오늘 본문에서 주시고자 하는, 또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예수님은 어떠한 모습인지 저는 본문의 말씀을 함께 여러분들과 살펴보면서 두 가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마가복음 우리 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아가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님, 장모가 이렇게 누워 있었을 때 그 여자의 손을 잡아주시고 일으키시는 가운데 그 장모의 열병이 완전히 사라지고 깨끗하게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내용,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 장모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우셨다는 이 장면입니다. 사실 그 당시에 어, 이 병자들 또 이 환자들을 방문할 때 손을 잡고 또 그 병자의 그 몸에 손을 대는 것은 거의 극히, 극히 드문 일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인지 그 여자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세우셨다는 거예요.
자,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이 병자, 이 열병을 앓고 있는 베드로, 이 장모에 대한 그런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진심으로 위로해 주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그 장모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치유됐다는 그런 소문이 그 동네에 싹 퍼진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모든 질병, 각양각색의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와 더불어 성경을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들까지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는지 어, 모릅니다. 그런데 어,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거부하지 아니하시고 시간이 걸리고 또 오랜 시간이 걸릴지라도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다양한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안수하시고 또한 예수님의 그런 능력으로 고쳐주셨습니다. 악한 영들, 어두운 세력에 사로잡혀 있는 귀신 들린 사람들을 데리고 올 때마다 그 영혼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회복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집중하고 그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통해서 그 한 사람까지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마음일까요? 이것이 주님의 긍휼하심입니다. 긍휼하심. 자, 성경 말씀 함께 볼까요? 이사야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삼 절 말씀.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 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고난 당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어떤 걸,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긍휼한 은혜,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 모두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하나의 사명감을 가지고 그 사명감만 붙잡고 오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한 영혼에 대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한 영혼을 끝까지 책임지기를 원하는 마음, 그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긍휼을 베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자, 긍휼이라는 단어는 어떤 뜻을 갖고 있을까요? 우리가 많이 흔히 사용하고 있는 단어, 이 긍휼은 어떤 단어를 갖고 있을까요? 불쌍히 여긴다라는 마음을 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고난과 역경에 함께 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향해서 어떻게 보이셨습니까? 우리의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셨고 또 우리 영혼에 대한 소중한 마음을 가지셨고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희생적인 사랑을 베푸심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죠. 자, 말씀 하나 더 보겠습니다. 디도서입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그 구원의 역사는 예수님께서 가지신 그 긍휼하심의 그 긍휼한 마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구원의 역사로 증거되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예수님의 그 긍휼하신 은혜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을 보려고 몰려드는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한적한 곳으로 홀로 나가셔서 새벽 시간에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하나님, 나에게 몰려오는, 나에게 몰려오는 수많은 사람들을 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그들을 잘 케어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그들을 구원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그 예수님께서 가진 사명을 위해서 아마 열심히 기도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고자 예수님이 기도하는 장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 예수님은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제자들은 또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제자들의 모습을 보니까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을 내어 쫓으시는 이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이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 많은 사람들 앞에 인기가 높아진 거예요. 인기를 갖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갖고 된 것 자체가 제자들에게 너무나 즐거운 일이었고 너무나 좋은 일이었고 기쁜 일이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칭송하고 또 예수님의 인기가 정말 하늘 높이 올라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경을 말씀 보니까 어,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예수님을 붙잡고 주님, 주님, 지금 사람들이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빨리 사람들이 있는 데 가시죠 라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우리가 읽은 내용 중에 나타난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런데 예수님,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눈에 보이는 현상, 눈에 보이는 반응에 집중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우러러보고 또 예수님의 그런 관심을 통해서 함께하는 제자들에게 정말 특별한 눈, 눈으로 특별한 관심을 갖는 것 자체가 너무나 익사이팅하고 그것을 enjoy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 잘 전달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은 그 기적을 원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냥 그 사람들 앞에서 그 기적을 보여주기를 보기를 원하는 그 사람들 앞에서 기적을, 기적을 더 보여주고 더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더 많은 영혼들을 회복시키는 그 사역 자체가 그것을만 바라보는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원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에게 그 좋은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그 장소를 떠나서 다른 동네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한 곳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우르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인기를 어, 정말 인기 있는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더 찾아올 때 예수님은 항상 떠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원하는 그 복음 전도는 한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을 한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흘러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함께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날 우리가 팬데믹 가운데 여러 가지 사역과 섬김의 제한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적인 원리를 배워나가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누군가를 섬길 때 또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영혼에 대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잊지 않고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토대로 해서 영혼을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주님의 사랑을 잘 전할 수 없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경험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바라보고 또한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도울 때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돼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들의 고통과 고난 가운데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긍휼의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온전한 사랑과 섬김을 베풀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긍휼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웃을 섬기고 또한 우리 가족들 섬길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배려와 양보입니다. 배려와 배려하는 것, 양보하는 것. 예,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항상 우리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 것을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말씀 볼까요? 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팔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자, 긍휼을 베풀 때 억지로 억지로 하는 긍휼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세요. 어떤 마음으로 긍휼을 베풀라고요? 네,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긍휼을 베푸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웃을 긍휼한 마음으로 섬기십시오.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도움이 필요하고 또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예수님의, 예수님은 권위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권위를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영적 권위를 가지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병 고치는 권위를 가지셨습니다. 모든 질병을 고칠 수 있는 권위를 가지셨어요. 두 번째는 모든 악한 영들, 사단의 권세와 악한 영들과 어두운 세력들과 귀신들을 내어 쫓을 수 있는 영적인 권위를 가지셨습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우리가 잊지 말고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는 그 영적인 권위를 통해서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권위의 목적이 있어요. 그것은 모든 만물이 구원을 받고 모든 만물의 구원과 동시에 회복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영적인 권위를 어, 어플라이하시고 또 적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어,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우리가 갖게 되는 그 모든 질병은 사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질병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병을 고쳐주시고 또한 죽은 자로 살려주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 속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가 되세요. 우리 예수님은 모든 생명체의 그 생명의 주관자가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주님을 모르고 살았을 때 악한 영들의 방해와 또 악한 영들의 그, 어, 계략을 통해서 하나님과 멀리 떨어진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악한 영들, 이 어두운 세력들이 역사가 어떤 역사를 일으킵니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를 세워나가지 못하도록 항상 장애물을 만들고 또한 여러 가지 방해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그 가지신 영적인 권위를 통해서 귀신을 내어 쫓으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그동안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악한 영들 내어 쫓으실 뿐만 아니라 그 악한 영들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권위를 통해서 다스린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예수님의 영적인 권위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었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복음서를 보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자체가 복음이에요. 좋은 소식이에요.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됨을 알리시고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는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어 쫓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예, 많은 분들이 어, 복음하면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거에 어, 포커스 하시는데 하나의 과정입니다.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한 영혼 영혼에 대한 구원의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풀으신 그 기적의 역사들, 병고침과 귀신을 내어 쫓는 그 모든 기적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신 건 주님께로 돌아와 회개를 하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또한 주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세움을 받고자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병 고치는 역사, 귀신을 내어쫓는 이 기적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하고 또 바르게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그런, 어, 의견들을 함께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세요. 지금도 병 고치는 역사가 하나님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 이제 하나님께서는 병 고침의 역사를 하지 않습니다. 병원 가면, 가면 됩니다. 이렇게 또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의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야고보서 말씀 보니까 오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자, 사도 야고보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병 고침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네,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위에 또한 가족 중에 또 사랑하는 이들 중에 질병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치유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어, 질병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 불편한 몸, 육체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말씀에, 말씀을 통한 응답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 은혜가 너한테 충분하다. 내가 너한테 준 은혜가 너무나 충만하기 때문에, 충분하기 때문에 병고침에 대해서 더 이상 기도하지 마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우리가 야고보, 사도 야고보가 얘기하는 병고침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 네가 지금 요 상황에 그냥 감사하라. 우리가 이 두 가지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병고침에 대해서, 기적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어, 성경은 병을 고침을 해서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에 대해서는 뭐예요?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에게 주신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병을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아직 병을 고침받을 수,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결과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결과는 주님의 뜻이라는 거에서 어떤 결과가 임하든 우리는 그 뜻에 순종하고 그 응답에 대해서 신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의 삶의 목적이 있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병고침을 경험한다고 해도 우리는 어느 날이 되면 이제는 이 땅의 삶을 다 마감하고 천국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살아있으나 죽으나 모든 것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유익하다는 거예요. 살아있으면 살아있는 동안 주님의 사명, 복음 전도를 위한 사명을 감당하기 때문에 그것이 유익한 것이고, 이 땅을 떠나는 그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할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 우리가 가고 싶었던, 우리가 가야 할 그 본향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너무나 유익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근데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은 자라날 수 있고 성숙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시고 오늘 주어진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주 앞에 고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높기, 높게, 또 깊이 있게 또한 성장하시고 또한 성숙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어떠한 결과든 하나님의 응답인 것을 믿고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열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가진 영적 권위를 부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이 땅에 세워진 초대 교회들에게 동일한 영적 권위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영적인 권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동일한 영적인 권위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질병으로부터의 그 치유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이들에겐 병고침의 기적을 경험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어떤 이들에게는 고통, 시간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그 위로하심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귀신을 내어쫓는 악한 영들과 어두운 세력들이 더 이상 틈타지 않도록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가 있잖아요. 자, 우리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말씀 함께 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이름을 선포하십시오. 그 능력의 이름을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악한 영들은 떠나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병고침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하실 것입니다.
요즘에 우리가 팬데믹 가운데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불, 불안한 그런 모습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이렇게 아마 여러분들 그런 걸 많이 접하실 텐데, 이 팬데믹 상황 가운데 지금 이 불안한 상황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런 동영상들이 많이 이렇게 오가는 것을 들었습니다. 또 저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미래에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많은 동영상들이 오가는 것을 봅니다. 어떤 분도 저한테 보내주시더라고요. 어, 예, 여기 계신 분들은 아닙니다. 예. 여러분 잘 모르는 분들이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 어, 서로 오가는 정보들, 또한 현재와 미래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동영상들에 대해서 이것이 맞다, 이것이 틀리다, 저는 이것을 말씀드리기를 원치 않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린 거 의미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러한 불안하고 두려운 이 시대와 상황 가운데 우리가 분명히 붙잡아야 될 것은 유일한 진리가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서 막 들려오는 그런 많은 그 노이즈, 그 소음에 대해서 여러분 귀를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 어떤 것을 보내줘도 거기에 너무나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사단은, 사단은 우리의 그런 이 분주하고 또 우리의 불안한 상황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냐면 자꾸 이상한 것을 생각하고 또 이상한 것을 믿을 수 있는 그 거짓의 영의 역사를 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주목하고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어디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에 따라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에 따라 순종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순간에, 팬데믹 순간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가장 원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때로는 우울하고 때로는 마음에 상처를 받고 또 무거운 짐을 갖고 걱정과 근심과 또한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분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시고 또 그들의 영적인 그런 유혹에, 악한 영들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깨어 기도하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긍휼하심 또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짧은 시간 우리가 나누었어요. 예수님의 긍휼하심, 한 영혼에 대해서 정말 소중하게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무엇보다도 그 처한 상황에 함께 동행하시면서 그 마음들을 이해하시고 품어주시고 또한 안아주시는 그 예수님의 그 긍휼하심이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긍휼하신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이들에게, 또 다른 상황과 환경에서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우리를 통해서 증거되어 주님의 사랑이, 사랑으로 어, 임하기를, 어, 여러분들 모두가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권위, 예, 어, 기도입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주위의 어려운 분들에서 중보하시고 또한 이 어려운 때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는 그 악한 영으로부터 항상 깨어있는 우리 귀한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